네, 안녕하세요. 차트맨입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도 역시 종목 분석하기 전에 시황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코스피 지수는 마이너스 1.41포인트 떨어졌고요. 개인이 사고 외국인이나 기관이 팔았네요. 코스닥은 마이너스 2.78, 개인만 사고 외국인이나 기관이 팔았. 너무 많이 떨어졌네요. 네. 업종 상위는 화장품, 항공사, 손해보험. 테마 상위는 탄소 나노튜브, 항공, 제습기. 상승은 코아스. 자, 코인, 김포 서울로의 편입. 이게 정확히 뭐하는 회사인지는 모르겠네요. 포시스 코아스 가구업체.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아시아나는 뉴스가 떴죠. 아시아나는 여기 뉴스가 떴기 때문에, 자, 병합 매각 뭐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올랐고요. 경남제약 역시 그 빈대 확산, 해충 퇴치제. 그 다음에 위니아는 아시죠? 워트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을 거예요. 그래서 올랐고 당일 상장이네. 나머지는 이제 뷰티 쪽 올랐어요. 뷰티 쪽. 이게 정치주 같은데 나머지는 뷰티 쪽. 원래 전쟁이거나 증시가 떨어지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제약이나 화장품 쪽이 오른다고들 해요. 이렇게 떨어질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와, 역시나. 네. 환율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환율은 이 정도 선이면은 아직 방향성을 제대로 잡지 못했어요. 더 오를 수도 있고, 제가 보기엔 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유가는 사실 떨어졌네요. 선물은 이렇게 떨어졌네, 생각보다. 이게 뭐 안정화가 되는 건지 아니면 다른 거 볼까? 역시나 떨어졌네요, 유가. <clears throat> 선물은. 그리고 금은 계속 오르고 있고, 원자재는 대부분 떨어지긴 했네요. 자, 이게 <clears throat> 인기 검색 종목 보시면 이렇게 돼 있잖아. 뉴스 몇 개 갖고 왔는데, 자, 이게 계속 나와 있어요. 국가안전세 확천시 배럴당 전망도. 그러니까 뉴스는 계속 떠요. 뉴스 뭐 선물은 떨어지긴 했지만, 만약에 감축 나오고 계속 그 전쟁이 길어질 경우에는 유가 오를 거다란 예상 관련된 뉴스가 나와요. 그러니까 유가는 들쑥날쑥 할 거예요. 그러면서 전쟁이 끝나지 않는다 싶으면 유가는 계속 오르겠죠. 그 다음에 한화로 에어로스페이스 4분기에 더 번다. 요거 하나 갖고 왔고요. 자, 3분기 매출 영업이익, 방산 분야 분기 영업이익 전년 대비 6배나, 예. 전쟁이 일어나니까 당연히 방산, 그 다음에 뭐예요? 유가, 이런 거 당연한 거죠. 이거는 사실 태양광 풍력 신재생이 안 좋다라는 게 계속 뉴스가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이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해서는 신재생 에너지. 근데 여기 문정부 이런 거 붙여놓는 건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이거 왜 굳이 붙여야 되나? 참. 이게 원래 하던 거였고, 물론 고장 나거나 이번에 하여튼 뭐 그렇게 저 보이네요. 200달러 무너진 테슬라, 2차전지도 일제히 급락. 자, 2차전지 전기차 <clears throat> 테슬라 때문에. 그 다음에 더는 못 버틴다. 식당 소주 한 병에 7,000원 시대 눈앞. 하이트진로 소주 맥주값 최고 9% 인상. 말도 안 되죠. 이제 뭐 술도 못 먹고. 자, 네타냐후 휴전 없다. 이 인도주의 강조하면 거리두기. 결국에는 전쟁이 쉽게 끝나지 않을 거예요. 이게 더 번지지 않기를 바라야 되는데 이러다가 미국이 잘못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누구를 지지하고 하는 게 아니라 서로 휴전을 하게끔 해야지 누구를 지원을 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그러니까 약자의 편에 서서 지지를 해주고 지원을 해주면은 미국이 조금 괜찮은데, 그러니까 먼저, 그러니까 어, 괜찮은데 사실 우크라이나는 그게 맞아요. 왜냐면 러시아가 강대국이고 우크라이나가 일방적으로 질 게 뻔하기 때문에 인도주의적 이제 지원이나 이런 건 맞는데, 이스라엘을 지원한다는 거는 사실 제가 보기에는 조금 그렇다고 보여져요. 좀 아무래도 문제거리가 있을 것 같다. 원래 맨 땅이긴 했지만 팔레스타인들이나 뭐 그 근처에 유목민들 뭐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데 이스라엘이 뭐 물론 안 좋은 땅을 가져갔다고 하지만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도가 점점 커져요. 이스라엘 지도 이렇게 볼까요? 자, 여기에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연도별 지도? 연도별, 아이고.
자, 지도를 보면은 요쪽 여기잖아요, 여기. 근데 사실은 여기가 이스라엘로 돼 있긴 하지만 원래는 없던 땅이에요. 유럽에서 이제 허가하고 미국에서 허가를 했기 때문에 여기 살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여기 가자지구고 여기를 이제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줬는데, 그러니까 이게 보면 원래 이스라엘은 요만큼 조금 줬는데 이게 점점 늘어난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 살고 있는 사람 땅에 얘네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한 거지, 제가 보기엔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지원하는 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 분명히 미국은 그걸로 이득을 뭘 볼 거예요. 아무래도 이스라엘이 유대인이잖아요. 유대인이긴 하니까 뭔가 좀 더 돈도 많고 세계 각국에 돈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이 많거든요. 돈 있는 사람을 이제 밀어주는 거죠. 그게 조금 좋아 보이진 않는다, 제 입장에서는. 자, 그리고 오늘 증시 볼게요. 보이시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 너무 떨어졌네요. 코스닥 마이너스 2.78, 개인만 다 사고 개미 무덤이 될 수 있어요. 오늘 테마 볼 필요 없죠. 자, 중국 경기 둔화 우려로 하락, 금리는 미국채 국채금리 상승 등으로 상승, 환율은 국제 유가 하락, 엔화 약세 등으로 엇갈리며 보합. 근데 이게 유가가 지금 계속 전쟁 관련된 뉴스가 나고 있어요. 우크라이나 끝나지도 않았고, 거기다가 지금 이스라엘 전쟁 나고 있고, 이러다 또 어디 하나 난다고 해서 이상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지금 상황이. 그렇게 되면 진짜 엄청, 장이 안 좋을 거고, 결국에는 어떤 거면 방산, 우리나라가 좀 할 수 있는 게 방산, 그 다음에 유가 관련주 이런 거 오르겠죠. 자, 3일 만에 하락, 코스닥 3일 만에 하락, 3일 만에? 한 이틀 조금 올랐어요. 제가 보기엔. 미 증시 상승 마감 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약세예요. 왜 그럴까요? 미국이랑 우리나라의 차이예요, 딱. 지금 전 세계적으로 시황이 안 좋아졌을 경우에 미국은 상관이 없어요. 우리나라는 미국이랑 다르잖아요. 그죠? 어쩔 수 없고 더 영향을 많이 받는 거죠. 미 경제성장, 아니, 1 경제성장률 하향 조정, 엔화 약세 심화 영향으로 원화 약세 전환, 중국 경기 둔화 우려. 중국이랑 일본이 안 좋게 되면 또 우리도 영향을 받고, 우리는 전체가 다 좋아야지 그나마 올라가는 거지. 중국, 일본, 그 다음에 미국, 여기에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서 좋은 상황은 아니다. 자, 달러 약세 및 위험자산 선호 커지며 상승 출발한 코스닥 지수는 결국에는 망했어요. 엄청 떨어졌죠.
그 와중에 위니아 회생 절차 3일 연속 상한가, 경남제약 전국 빈대. 이게 의미가 있나? 얼마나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직은 좀 더 찾아봐야 되는데 몰랐고요. 차트 한번 보시죠. 코스피, 코스닥 한번 볼게요. 코스피는 자, 역시나 차트가 좋지는 않았어요. 제가 여기를 지켜주는 이 위쪽에 양봉이 떴으면 괜찮았는데, 코스닥은 그래도 <clears throat> 여기를 지켜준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음봉을 위로. 근데 이렇게 떨어졌으면, 야, 진짜 여기까지도 보이네요. 640, 664, 650까지 이럴 수도 있겠네요. 이 정도. 근데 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오르는 건 천천히 오르더니 떨어질 땐 이렇게. 예, 이게 좀 아마 대부분이 안 하거나 포기하거나 이랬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래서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제가 어제 분석한 거, 자, 꼬리 달고 버텼죠. 자, 이것도 버텼어요. 자, 이것도 버텼어요. 못해서 살짝 올랐어요. 의미 없지만 저거 오른 거라고 보기도 애매하고. 종목을 한번 앞에 걸 삭제를 해볼까? 좋은 게 있어서 다 뺍시다. 옛날에 다 수익 드렸던 건데. 자, 231031 종목 분석. 결국에는 가던 게 계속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 어떤 걸 해야 되냐? 오른 건 이미 지난 거 볼 필요 없고, 유가 쪽 아니면 에너지나 결국에는 이게 양빵을 한다 그러죠. 에너지 아니면 지금은 제가 보기에 테마가 사우디, 네옴시티 아니면 방산, 그 다음에 에너지 이쪽일 거예요. 갑자기 뜬금없이 막 야, 아니면 화장품도 있겠죠. 이미 올라긴 했으니까. 갑자기 양자 이런 거 막 초전도체 이런 게 갈 리가 있겠나요? 갈 수도 있는데 가능성에 저희는 배팅을 하는 건데, 생각보다 아니다.
자, 5분봉을 볼까요? 3분봉 마지막에 끌어올렸네. 거래량 없다가. 자, 중요한 선 띄어서 올렸고 고점 대비 좀 떨어졌고, 파트론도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신용도 작고 주식수는, 아, 파트론이 근데 회사가 큰가? PBR, 재무가 좋나 본데? 좋은 회사구나 이거. 좋은 회사네. 뭐 하는 회사일까? 잠시만요. 볼게요. 빠르게 보지. 강력 매수네. 아, 삼성전기 유전체 사업 부분을 삼화전기 전기 부품 제조, 전자통신, 괜찮네요. 센서, 차량, 다 연관돼서 파트론 해볼만 하네요. 회사도 나쁘지 않고 여기까지 밀렸는데 제가 보기에는 요 정도 선에서 매수해서 여기 요 정도? 파트론 나쁘지 않아서 그래요. 파트론 회사가 일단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고점 대비 내려오기도 하고 224선이 버텨주기도 하고, 물론 박스를 그리는 것처럼 하지만 224선 뚫긴 뚫었잖아요. 거래량이 막 많지는 않아요. 신용도 적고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파트론. 펩트론은 이미 자 여기서 드렸죠. 7,000원에 드려서 47,000원. 보이네. 보여서 그냥 보여드린 거고, 유진로봇도 여기서 드렸다가 여기까지 간 거예요. 저 때는 좋았죠. 지금 장이 안 좋으니까 결국에는 요런 걸로 볼까요? 국제약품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네요. 5일선 닿았다. 5일선 닿고 신용비율 생각보다 낮고 3분봉 볼까? 자, 4,962원, 4,900, 요 정도네. 자, 여기까지 밀렸는데 요건 여기까지만 봅시다. 여기 손절 짧게 하는 거예요. 일부러 짧게 하는 거예요. 장이 안 좋은데 손절 길게 할 필요 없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요렇게만 하고 다 짧게 드렸어요. 사실 이거 많을 수도 있는데, 애니능률도 제가 드린 이후로 오른 거예요. 지금 여기서 드렸거든요. 여기서. 예. 수익이 이미 드린 거고, 위더스 제약도 옛날에 드려서 수익 이미 난 거고, 다보링크도 여기서 드렸네요. 자, 제가 드린 거 <clears throat> 엘컴텍도요.
요쯤에서 드렸다가 여긴가? 여기서 드렸네. 분할해서 엄청 갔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제가 동성제약도 이만큼 갔네. 이게 제 그 검색기 안 떠서 못 잡는 것 뿐이지 검색기 뜨면 대부분 잡아서 다 수익을 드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는 아니죠. 손절 당연히 있죠. 근데 꼭 그렇진 않다. 엔피디도 자, 원래 여기서 했었나? 여기까지만 보라고 했나? 하여튼 수익을 드렸는데. 케일럼, 이거 좋다. 야, 이건 진짜 좋다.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자, 잠시만요. 네, 아유, 네, 좀 늦었네요. 이 차트 한번 보면은 아시겠지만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오고 224에서 뚫은 상태에서 조금 걸쳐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거래량들이 나가기보다는 한번 시도했다가 쭉 내려서 다시 올리는데 여기에 매집이라고 보여져요. 그렇게 되고 요거 해볼만 하네요. 그러면은 케일럼. 자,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자, 분봉을 한번 볼까요? 분봉을 보고 요거는 여기까지네요. 3,360원 이탈하면 3,360원 딱 요쯤이네. 224에서 요까지만 요렇게만 하면 되겠죠. <coughs> 짧게 요렇게 보고 다른 건 이건 오늘 상을 쳤구나. 이렇게 올리더니 상을 쳐버렸네. 그러면은 엔피디, 애니능률, 롯데칠성 이것도 차트는 괜찮네요. 동성은 제가 이미 했던 거고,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다른 거 혹시 있나? 개미털기, 한일단조. 요것도 거래량 오늘 많이 터졌네. 이거는 여기 있고 여기 있는데 이 정도 팔았으면 다 판 게 아닌 걸로 보여지고, 한일단조도 224에서는 이제 뚫었다가 쭉 내렸다가 다시 또 뚫었는데 이거는 이제 두 번째 시도하고 본전을 앞에 이 정도까지 준 거죠. 그러면은 <coughs> 요것도 해볼 만하다. 요렇게 한일단조. 한일단조.
자, 그러고 그다음에 나노캠텍. 요새 동전주들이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지엘팜텍 이것도 괜찮네. 다 팔았는데도 올라갔죠. 그리고 앞전에 있는 매물대들 이게 이미 매집으로 보여지고 조금만 움직여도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보면 이것도 해볼 만은 하다. 그러면은 이게 마지막에 여기서 올렸으니까 여기까지만 보면 되네요. 볼린저 밴드 닫고 하방 찍으면 내려가면 버리면 되죠. 1165, 11, 11, 요 정도까지네. 요 정도까지. 여기만 해도 되네요. 아침에 봐서 여기 이탈해버리면 안 들어가도 돼요. 그냥. 씨씨에스도 계속 가는데, 플래스크? 요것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요게 나간 흔적이 없어요. 이게 팔았다고 치기에는 앞전에 물량만큼 나왔으니까 요것도 괜찮긴 하네요. 괜찮아. 할 만한 건 많아요. 국제약품 볼까? 요것도 짧게 파트론도 차라리 파트론을 빼고 지엘팜텍이랑 이것도, 이거는 신고가네. 신고가 아니구나. 플래스크. 차라리 제가 보기엔 지엘팜텍이 낫겠네요. 파트론을 빼고 지엘팜텍. 파트론? 파트론이 볼까요? 분봉을 막판에 올렸네. 이 거래량이 생각보다 없어요. 없어서 좀 문제. 파트론을 빼고 이거 급등주까지 갈 수가 없어요. 무거운 주식이 천천히 갈 수 있거든요. 요걸 차라리 빼고 아까 했던 거 지엘팜텍, 지엘팜텍, 지엘팜텍 요렇게 할게요. 자, 요렇게만 하겠습니다.